내가 꿈꾸는 대학, 미래가 열리는 대학, 충남도립대학교. 기숙사 수용 백 퍼센트, 전액장학금 지급을 통한 무상교육 실시. 경찰 공무원을 양성하는 충청권의 중심학과, 경찰행정학과에 대해 알아봅니다. 충남도립대학교 경찰행정학과는 인문사회 계열 삼 년제 학과로 공공안전과 경호, 보안 분야 전문인력 양성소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행정학과에서는 무엇을 배울까요? 먼저 일 학년에는 기초영어와 대인관계와 화법, 한국사 능력검정, 취업과 진로탐색, 의사소통과 문제해결, 경찰학개론, 경찰행정법론, 헌법개론, 형법개론, 법학개론, 형사소송법 총론, 범죄학개론, 경호학개론, 대테러 정책론, 경찰 무도입문 등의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이 학년이 되면 영어 능력 검정과 경찰 한국사, 직업윤리와 인성, 자치경찰론, 경찰행정학, 생활안전경찰론, 형법 판례 강의, 형사소송법 각론, 경찰수사론, 범죄 예방론, 민간경비론, 경찰무도 중급 등을 배우고 삼 학년에는 영어 능력 검정 연습과 한국사 능력 검정 연습, 경찰학 연습, 교통경찰론, 수험헌법, 헌법 판례 연습, 형사소송법 판례 연습, 범죄학 연습, 경찰 경호기획 운용, 국가정보학, 체포호신술, 경찰 체력 등을 심도 있게 학습합니다. 그렇다면 경찰행정학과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경찰직 진출 확대를 위한 실습실을 보완하는 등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비정규 특강 프로그램, 졸업 인증제, 직무체험 및 현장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비경찰 분야 전공 관련 산업체 등을 발굴하고 교육협약을 맺음으로써 취업 경쟁력을 확보하고 외부 전문가 초청 프로그램을 수시로 운영하는 것은 물론 캠퍼스 순찰대 운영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찰행정학과에서는 경찰청 채용시험에서 한국사, 영어를 평가하는 검정제 자격과 경비지도사와 태권도, 합기도를 비롯한 무도 자격증, 정보처리 분야 자격증 취득을 통해 경찰청 채용시험에서 가산점을 얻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 민간조사, 신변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곳 경찰행정학과를 졸업하면 경찰 공무원과 행정직 공무원, 법원 검찰 사무직, 교도소를 포함한 교정직 등 공직 분야에 종사하거나 대통령 경호처 경호직, 국가정보원 대테러, 청원경찰, 방호직, 출입국 관리직, 법원 보안관리대, 군사경찰, 장교, 부사관 등으로 복무할 수 있습니다.
또 각종 금융기관을 비롯해 에스원, 에이디티 캡스, 케이티텔레캅 등의 기업에 취업하거나 사 년제 대학교, 삼 사관 학교 등의 편입이 가능합니다. 경찰행정학과가 궁금하시다고요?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우리 사회를 지키는 공공안전과 경호, 보안 전문가, 바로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